지난 12일 전주위원회 전조합원 보고대회를 가졌습니다. 지부 여성실에서 울산 여성위 투쟁사업장을 방문해 투쟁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올 한 해 방영됐던 현대차지부TV 유니콘 하이라이트를 보내드립니다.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박진입니다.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자 수가 80%를 육박하며 위드 코로나 선언과 함께 정부가 일상으로의 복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2년이 다 되어가는 방역 중심의 체제는 우리의 일상과 시민권에 많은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단지 코로나19는 우리의 건강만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과 번영의 그림자에 가려졌던 대한민국 사회의 허물을 벗겼는데요. 수십 년간의 신자유주의 자본의 질서는 사회의 공공성과 시민의 연대를 파괴하며 경쟁과 차별의 공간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무너지는 평등의 세상을 다시 만들고 지키고자 10월 20일 민주노총 총파업 투쟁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포스트 코로나는 우리 노동자들에게 희생만을 강요할 거라는 사실은 불보듯 뻔할 것입니다. 이제 수세에서 공세로, 노동자의, 노동자에 의한, 노동자를 위한, 노동자가 참여하는 정의로운 산업전환을 쟁취하는 그날을 함께 만들어가야 할 때가 아닌가 하며 이번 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부는 4공장 조합원 대상으로 한 보고대회에 이어 지난 12일 전주위원회에서 보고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고용안정위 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최초 지역 간 물량 나누기가 마무리되며 고용 불안의 어려움을 겪었던 전주공장의 숨통이 트이게 됐습니다. 한편 이상수 지부장은 설명회에서 오랫동안 고생한 전주공장 조합원 동지들에게 좋은 소식을 들고 오게 되어 기쁘고 물량을 나눠준 울산공장 41부 조합원들에게 박수를 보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연대사에서 전주위원회 주인구 의장은 전주공장을 위해 큰 결단을 내려준 이상수 지부장과 8대 집행부, 41부 동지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이번 고용안정위의 결과는 어려웠던 전주공장에 새로운 희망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2일 현대차지부 여성실에서 공공연대노조 도로교통안전관리지부에 연대사업장 투쟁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기금 전달식에는 변예솜 여성실장을 비롯한 지부 여성대의원들이 참석해 기금 50만 원과 기타 물품 등을 전달하고 도로교통공사 자회사 조합원들의 투쟁 상황을 듣고 연대의 결의를 다졌습니다. 한편 공공연대노조 도로교통안전관리지부는 정규직 전환을 이뤘지만 갑작스런 자회사 전환 이후 식대 및 각종 수당 폐지, 성과금 차등 지급, 임금 저하로 용역 노동자보다 못한 처우에 맞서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부 아나운서 박진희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대자동차 지부 노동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니콘TV에서 아주 마스코트를 담당했던 김진입니다. <laughs> 이제 마무리 인사를 좀 드리기 위해서 이 카메라 앞에 좀 앉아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조끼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쭉 제가 활동하면서 이 노동조합에 대해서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인식의 변화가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점점 변하는 게 댓글로서 좀 많이 느껴졌고요. 앞으로도 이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십사 계속해서 제가 응원드리고 기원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없더라도 유니콘TV는 쭉 계속되니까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댓글 앞으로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진이었습니다. 유니콘TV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뭐 현대 마무리했으니까 우리 이제 뭐 기아 아니면 저 뭐 테슬라 이런 데 갑시다. 이제 글로벌하게 이제 좀 테슬라 이런 데 가야지. 오케이. 끝.
안녕하세요. 우리 현대차지부 5만 조합원 여러분들, 우리 동지님들의 협상왕 미니미니 이승민입니다. 자, 이렇게 2021 단체 교섭도 마무리가 되고요. 제가 협상왕으로서의 임무도 끝이 났는데요. 한편으로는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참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현장에서 노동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님들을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우리 동지님들의 마음을 또 전달할 수 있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서 참 기뻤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늘 응원하고요. 혹시라도 또 협상왕 미니미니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다시 연락 주십시오. 제가 웃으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협상왕 미니미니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 현대차지부 5만 조합원 여러분들도 화이팅!
예, 조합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유니콘 TV를 140회 정도 우리가 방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안티가 상당하던데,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댓글들이 약간 우호적으로 이렇게 돌아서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TV가 새로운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의 위성으로 그런 방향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고, 그동안 유니콘 TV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제작자 여러분들, 그리고 현대자동차 지부의 영상팀장 유원철 팀장하고 영상위원들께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아울러 전해드립니다. 조합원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가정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요즘 세상을 가장 떠들썩하게 하는 단어가 대장동 개발 의혹인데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대장동 지역을 개발하며 그에 따른 수익을 배분하는 과정이 일반 민중이 생각하기 힘들 만큼 몇몇 사람에게 엄청난 이득을 가지게 되며 대선과 맞물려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힘든 노동으로 대출이 들어간 아파트 한 채를 잘 사서 그것이 오르기만을 기다리고 자식 잘 키우는 게 최고의 행복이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끔은 로또 한 장으로 일주일간의 행복도 느껴봅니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을 비웃기라도 하듯 독식이라는 단어를 통해 막대한 이득을 챙겨갑니다. 그곳엔 공정함도 정의로움도 어디에도 보이질 않으니까요. 학교와 부모님에게서 배울 땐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야 된다고 배웠지만 그렇게 살기엔 너무나도 불공평해진 세상, 사회와 노동시장의 양극화만 점점 커지는 세상을 타파하는 것은 연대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노동자는 연대를 통한 하나의 모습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최고의 선물이 될 거라 믿으며 이번 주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매주 화요일 방송을 놓치셨다면 오후 3시 30분에 업로드되는 유튜브 채널에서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